여기는 무슨 일로 오셨나요?
천하대명당 자미원터에 왔어요. 천하대명당 자미원터가 개발이 될 때 와서 천하대명당이 어떻게 개발이 되는가, 이것을 방송으로 계속해서 촬영하려고 하거든요. 왜냐하면 이 천하대명당을 이 역사의 기록으로 남기려고 하고 있거든요, 지금 자체가. 그리고 천하대명당 그 산신제를 다 끝낸 다음에 간벌을 다 끝냈어요. 그래서 간벌을 다 끝냈고, 그 다음에 간벌된 상태에서 이 천하대명당이 얼마나 명당인가를 오늘 확인하러 왔어요. 여기 보시면 향은 남서향으로 볼 것 같거든요, 현재 자미원터가. 그런데 남서향에 보면 이 자미원터에도 단점이 하나가 있어요. 뭐가 있을까요? 여기서 보면 진계, 이거는 복희씨 8개 방에서 보는 거예요. 여기서 보면 그 자향을 45도 꺾으면 여기가 장남자리예요. 장남자리고 그 다음에 또 45도, 거의 90도를 꺾었을 때 보면 이쪽으로 한번 보세요. 저 90도 꺾었을 때 이계 방향에 보면 산이 있고 그 위에 삐쭉하게 올라와 있죠. 제가 약속드리죠. 여기는 둘째 딸이 엄청나게 성공하게 될 거예요. 왜? 이 목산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그래요. 그런데 더 재밌는 건 우측에 우백호 너머에 꼭 하나가 뻘떡 이렇게 담이 있으면 이렇게 내다보는 형국이 이렇게 내다보면 너머에 있는 명당에 있는 걸 훔쳐먹는다는 뜻이요. 그러니까 곧 도둑이 생긴다는 겨. 이 자미원터에도 단점이 저 도둑산이요. 저게 바로 도둑산이요. 그래서 저 도둑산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자미원터는 들어서게 되면 둘째를 조심하세요. 둘째가 도둑년이 <laughs> 나와요. 도둑이라고 해서 훔쳐가는 걸 도둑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가장 기본이 뭐냐면 내 재산을 뺏어가는 자라는 얘기예요. 저 둘째 딸이. 그리고 실제적으로 여기는 그 자미원터가 생기게 되면 CCTV를 세워놔야 돼요. 왜? 둘째 딸이 도둑년이니까. 그래서 여자 도둑들이 많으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이 자미원터요. 이 단점이에요. 이제 그 자미원터, 간벌된 자미원터에 올라가서 실제 혈을 확인하는 걸로 올라가시죠. 예.
이 자체가 역사적인 일이에요. 왜냐하면 세상에 자미원이 내려와서 이렇게 자미원이 개발이 되고 택지로 조성이 된다는 거. 그리고 자미원은 아셔야 되지만 음택지가 아니라 양택지라고 했어요. 엄연히. 음택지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양택지로 개발되는 것을 하나하나 보게 될 거예요. 가시죠. 지금 자미원을 올라가는데 꼭 계룡저수지에 햇볕이 구름이 쌓여 있고 구름 사이로 햇볕이 내려오는 게 꼭 하늘에서 영화를 주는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꼭 햇볕이 하늘에서 중심 햇볕, 주변에 가는 햇볕이 있고 그 자체가 하나의 하늘에서 주는 축복과 같은 영화를 주듯이 계룡저수지에 꽉 차요. 계룡저수지 저 앞에 보면 그 하늘에 중심빛이 내려와서 반짝반짝 빛나죠. 보이시죠? 예. 이제 올라가시죠. 이렇게 하다 보면 이렇게 바위가 나와요. 이 바위가 어떤 바위인지도 확인을 해야 돼요. 꼭 그 뱀 있죠. 그 아프리카에 보면 그 등이 기른 거 있죠. 꼬리도 있고 발 달린 그 도마뱀. 혓바닥 있잖아요. 이렇게 내미는 거. 씨름 잘하는 애. 개처럼 생겼죠. 머리가. 아직은 이무기 상태예요. 이런 것도 확인해 봐야 돼. 이렇게. 이게요. 약간 석회질이 있네요. 이건 묘자리에서 나온 거거든요. 옛날에. 예. 지금 이 묘자리는 남아있는데 묘자리는 머지않아서 그 이장을 할 거예요. 예. 후손들이 묘자리를 관리를 잘 했어야 되는데 후손들이 묘자리를 너무 관리를 못했어요. 자체가. 이 천의 명당을. 이런 데는 그 황토질이 강해서 모래를 많이 써야 돼요. 그러면 때가 잘 자라고 소금을 많이 뿌리면 더 잘 자라고요. 위로 올라가시죠. 보시다시피 자미원터 최고 정상. 자미원터. 이제 간벌을 해서 여기가 다 보일 정도로요. 지금 와서 봐도 너무 환상이에요. 너무 환상. 이런 땅이 세상에 나온다는 거 참 대단해요. 제가 봐도. 이제 올라오면서 팔재산이 보이게 될 거예요. 보여요? 보여요? 예.
현재 자미원 최정상이 이 우위 부분이에요. 예. 여기가 자미원 최정상이에요. 이 보시다시피 팔재산이 있고 팔재산이 날개를 피듯, 주작이 날개를 피듯 날개를 폈어요. 그리고 머리가 앞으로 왔어요. 앞으로. 그리고 팔재산 앞으로 와서 이게 원래 둘째 자리인데 둘째는 얼마 못 가서 단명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셋째가 오히려 둘째의 혈의 기운을, 오히려 주작의 기운을 둘째는 죽고 셋째가 오히려 주작의 기운을 받고 엄청나게 동그랗게 이 자미원을 만드는 형극이에요. 이 자체가. 한번 보셔요. 이 주작서부터 한번 보시면 이 자미원 주 태조산이 어디냐면 자미원 태조산은 바로 계룡산 천왕봉이에요. 천왕봉에서 내려오면서 관음봉으로 와요. 관음봉. 관음봉으로 와서 더 지나면 삼불봉이에요. 삼불봉으로 와서 삼불봉에서 바로 내려와서 팔재산을 만들어요. 팔재산을 만들고 팔재산을 주산으로 내려와서 속결지가 엄청 깊어야 돼요. 속결지가 깊어야지만 계룡산 천왕봉에서 내려오는 물줄기를 막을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계룡산 천왕봉을 거쳐서 관음봉을 거쳐서 삼불봉을 거쳐서 내려오면서 만들어진 물은 수많은 속결지를 거치면서 정제가 돼요. 정화가 되면서 내려와서 맨 마지막에 팔재산으로 왔다가 팔재산에서 내려오면서 요 앞에 있는 봉 있죠. 이 앞에 봉이 바로 나눠주는 역할을 해요. 어떤 면에서는 팔재산이 주봉이 아니라 요 바로 뒤에 있는 이 산이 주봉이 돼야 되는 거예요. 주봉에서 활을 쳐요. 절을 이루면서 치고 앞으로 나와야 되는데 오히려 앞으로 나온 산이 저 앞에 마을이 죽어버려요. 순간적으로. 죽어버리다 보니까 힘을 잃어버렸다는 얘기예요. 밀어주는 힘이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날개를 친 부분, 활을 쳤던 부분, 내청룡과 내백호가 오히려 내청룡 자체가 갑자기 풍선처럼 동그래져요. 풍선처럼 동그래지면 그게 바로 혈을 이루었다는 뜻이에요. 정중앙에 혈을 이룬 것처럼 보이지만 이룬 게 아니에요. 저게 오히려 내려왔지만 혈을 못 만들었어요. 자체가. 내려오면 보통 보면 이게 원래는 주봉이 돼야 되거든요. 주봉이 돼야 되는데 주봉이 돼야 되면 그 밑에가 바로 혈을 만들어야 돼요. 그런데 더 재밌는 건 혈이 없어요. 혈이 없는 걸 어떻게 확인하죠? 풍수에서.
속결지가 없으면 혈이 만들어질 수가 없고 혈이 없다는 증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팔재산 앞에 보이는 이 봉이 주산이 돼야 되는데, 주산이 되려면 내려와서 속길을 만들고 하나의 동그란 동그란 혈처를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더 재밌는 건 주산에서 내려왔지만 혈처가 없어요. 혈처는 바로 속결지가 없기 때문에 혈처가 없다는 뜻이에요. 오히려 혈처가 없으니까 저 팔재산에서 밀어주는 그 기혈 자체가 죽을 거 아니에요. 죽을까 봐 바로 좌측과 우측을 혈을 내려보낸 거예요. 그래서 우측으로 혈을 내려보냈지만 보셔요. 내백호를 혈을 남서쪽까지 내보냈지만 뚜렷하게 울렁울렁한 게 없어요. 그냥 약간 중용처럼 약간 미끈하게 뻗었어요. 그러면 혈이 만들어질 수가 없다는 의미를 둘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팔재산이 선택한 건 대자미원이에요. 천하대명당 자미원터를 선택을 한 거예요. 셋째지만. 그래서 보면 팔재산에서 내려온 상태에서 속결지를 만들고 내려와서 주봉 좌측면, 둘째는 죽었다고 그랬어요. 셋째가 오히려 둘째가 되는 형국이에요. 좌측으로 내려오면서 1차 속결지를 만들고 2차 속결지를 만들고 내려오면서 속결지, 요 밑에가 완전한 속결지예요. 요 밑에가 완전한 속결지를 만들고 그 다음에 용혈 자체가 하늘로 승천하듯이 자미원터 쪽으로 팍 내려왔다 갑자기 확 올라와요. 이렇게 확 올라와 버려요. 그래서 바로 물맥을 다 끊어버렸어요. 물맥을 완전하게 끊고 팔재산 밑에서 물맥을 끊고 팔재산 앞에 주봉에서 물맥을 끊고 그 다음에 내려오면서 또 물맥을 저 위에서 한번 끊고 그 다음에 요 밑에서 물맥을 완전히 끄는 상태에서 용이 하늘로 승천하는 것처럼 승천했다가 계룡저수지로 팍 입수하는 것처럼 비룡입수처럼 엄청나게 강하게 확 일어났던 거예요. 확 일어나면서 용의 여의주를 물은 것처럼, 용의 여의주를 물게 되면 이 터는 동그래져요. 이쪽으로 와서 보시면 지금 속결지를 지나서 확 올라오는 느낌, 확 올라와서 동그랗게 여의주를, 자미원터를 강하게, 힘을 강하게 만드는 것처럼 형성이 됐어요. 그래서 바로 혈장이 엄청나게 강한 형태, 곧 하나의 여의주를 물고 이무기가 1000년 동안 수행을 통해서 땅에 있는 여의주를 팍 물고서 승천하는 형국, 승천하고 용으로서 계룡 저수지로 입수를 팍 하는 형태.
그 형태를 만들어 놓은 게 바로 이 대자미원터예요. 보통 보면 유튜브에 어떤 자미원, 어떤 자미원, 자미원, 이건 꿈에 불과한 거예요. 말씀드렸죠? 자미원의 비기가 뭐예요? 자미원이 뭐가 있어야 돼요? 자미원의 비기, 자미원의 비기가 뭐라고 했어요? 자미원은 바로 배산임수가 기본이요, 좌청룡 우백호가 기본이요. 그러면서도 좌청룡과 우백호가 명확하게 이름을 구축해야 돼요. 그게 좌측에는 계룡산, 그 다음에 우측에는 칠갑산이 있어야 돼요. 바로 칠은 일곱 줄 호랑이 줄무늬라고 해서 칠갑산 자체가 호랑이를 뜻하는 거예요. 그리고 계룡산, 수태극, 산태극의 계룡산이 꼭 승천하듯이 올라가는 형태, 요게 비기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앞에 있는 호남평야, 대한민국에서는 어마어마하게 넓은 호남평야가 있어요. 그 호남평야 자체가 자미원의 비기이고, 또 자미원의 비기는 휴양림이요. 천국은 누리는 곳, 휴양림. 휴양림에 꼭 있어야 되는 게 뭐가 있죠? 자연은 기본이고 휴양림에 있어야 되는 것, 온천이요. 보통 자미원에 대해서 어떤 사람이 왈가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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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경우도 많지만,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자미원에는 포구를 중심으로 하는 게 아니라 온천을 중심으로 하는 겨. 온천. 그러면은 예산 덕산에 온천 있으면 거기 또한 마찬가지로 자미원이고, 정만인이가 차지했던 덕산 온천 자체가 자미원터인데, 안타깝게도 여태까지 우리 직관들이, 현재 있었던 직관들이 그 자미원을 못 찾았던 거예요. 정만인이가 일부러 자미원을 못 찾게 이간질한 것을 믿고 우리가 그걸 진짜 자미원으로 착각을 했던 거예요. 너무 안타깝게도 자미원의 비밀은 좌청룡 우백호 배산임수 용이 입수할 수 있을 정도로 엄청나게 큰 저수지, 강이 있어야 되고, 좌청룡과 우백호, 계룡산과 칠갑산이 있는 형태. 그게 2021년 대한민국의 자미원이 세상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알아야 되는 건 자미원터는 묘자리가 아니에요. 양택지예요. 이렇게 묘자리가 부분적으로 있지만 자미원은 양택지이기 때문에 사람이 생활하면서 꿈을 갖는 곳이 하늘에서 내려준 천하명당 자미원이라고 하는 게요. 요것만 정확하게 알아도 우리가 자미원을 쉽게 찾을 수가 있어요.